오늘 컨텐츠는 뭐냐면요, 과연 타사 제품의 우유와 저희 우유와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을 때 맞추실 수 있을지.
일 번
바꾸실 생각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십만 원 빵?
예.
야, 너무나 됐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린맨입니다. 자, 오늘도 특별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변함없이 기린목장의 이일준 대표님 모시고 오늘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일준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림목장 대표 이일준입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잘 지내고 계셨죠?
예. 예.
야, 그 사이에 우리 식구들이 늘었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직 출산한 젖소는 없죠?
출산했습니다. 예, 예.
출산했습니까? 아, 그 친구도 보고 싶네요. 예, <laughs> 그러면 다음번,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대표님께서 각오를 단단히 하셔야 될 건데, 오늘 컨텐츠는 뭐냐면요, 우리 기린목장의 이일준 대표님께서 우유의 또 전문가가 아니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어떤 제품보다 우리 기림목장 우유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히 크실 텐데, 과연 우리 기림목장 이일준 대표님께서 타사 제품의 우유와 저희 우유와 눈을 가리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을 때 과연 맞추실 수 있을지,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콘텐츠 했을 때 그릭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 그 제품마다 약간의 독특한 성질 그리고 맛이 차이가 있었는데, 우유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동의하실 겁니다. 근데 과연 이 이일준 대표님께서 이 맛의 차이를 구별할 수 있으실지 어떻습니까? 자신 있으십니까?
예, 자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이 그 맛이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까?
차이 당연히 있다고.
당연히 있다.
예.
당연히 그럼 맞추시겠죠?
예, 예.
예. 자, 그러면 일 퍼센트의 조작도 없이 과연 우리 이일준 대표님께서 우유의 맛을 구별하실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우유를 보시고 어, 맛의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까주세요. 자, 우유를 개봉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맛을 한번 인지한 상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우유. 자, 대표님 한번 맛보시죠. 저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우유. 우유입니다. <laughs> 제가 볼 때는 큰 차이 못 느끼겠습니다. 자, 다음은 D사. D사. 한번 드셔보시고.
와, 얘는 약간 달달한 느낌이 있는데요.
예, 락토프리 소화가 잘 된 우유는 단맛이.
아, 약간 좀 더 부들부들한 느낌도 있고요.
예, 예.
와, 와, 신기하네요. 확실히 좀 다릅니다. 와, 자, 그 다음에는 N사, N사. 저는 N사와 S사의 차이를 거의 못 느끼겠는데, 대표님 느껴지십니까?
저는 저는 느껴요.
느끼십니까? 네. 와, 역시 우유의 전문가이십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망의 기림목장 무항생제 우유. 자, 저희가 기림목장에서는 오백 밀리리터 우유가 없는 관계로 어, 좀 큰 용기로 가져왔습니다. 어차피 우유는 똑같은 거니까요. 아, 약간 미묘한 차이는 있네요.
예, 다 있죠.
아, 야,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죠? 약간 더, 좀 더, 그, 예, 약간 말, 맑으면서 향이 약간 좀 느껴지는, 그렇다고 해서 막 아주 막 드라마틱하게 이, 이 D사 같은 경우는 확실히 느껴졌거든요.
풍미가 훨씬 더.
근데 어, 그렇게 저는 이제 큰 차이는 못 느끼겠는데, 대표님께서는 아시겠습니까?
예, 예.
야, 역시 우유의 전문가이십니다. 자, 그러면 대망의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안 보이시죠?
예, 안 보여요.
안 보이시죠?
예.
네, 안 보이는 거 확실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일준 대표님께서 우유의 맛의 차이를 느끼실지, 자, 약간 위치로 인해서 약간 눈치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까이 와서 한번 최대한 이일준 대표님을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쯤 되면 거의 속았겠죠? 피디님 어떻습니까? 속았겠죠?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유 테스트를 본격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우유, 일 번 우유. 자, 대표님 제가 좀 많이 따랐습니다. 조금만 드셔도 됩니다. 일 번 우유. 어떻습니까? 다 드셨습니다. 자, 일 번 우유입니다. 일 번 우유.
예.
자, 일 번 우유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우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우유.
자, 이 번 우유 드셨습니다. 다 드셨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삼 번 우유. 삼 번 우유. 자, 삼 번 우유. 자, 삼 번 우유입니다. 네, 삼 번 우유까지 드셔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사 번 우유. 사 번 우유입니다. 사 번 우유. 자, 사 번 우유. 자, 사 번 우유. 또, 자, 다 드셔보셨습니다. 사 번 우유까지 드셔보셨습니다.
많이 어려운데요?
어렵습니까?
예.
한 번씩 더 드려볼까요?
어, 일 번, 사 번.
일 번하고 사 번을 한 번씩 더 드려볼까요? 자, 일 번하고 사 번.
아, 많이 헷갈리는데요.
일 번하고 사 번. 자, 자, 일 번 우유. 자, 좋습니다. 그리고 사 번 우유도 준비를 하겠습니다. 사 번 우유. 여러분 과연 기대됩니다. 대표님께서 맞추실지. 일 번과 사 번.
일 번 기림목장,
일 번 기림목장,
이 번,
<laughs> 이 번,
삼 번, 아, 아, 이 번 엔사,
이 번, 아, 이 번 엔사, 삼 번,
삼, 삼 번 디사,
삼 번 D사,
사 번 에스사.
사 번 에스사. 바꾸실 생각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까?
예,
그 일 번이 확실하게 기림목장이다. 맞다?
예, 예, 예,
확실합니까? 오만 원 빵, 십만 원 빵.
예, 예,
야, 확실하시네요. 야, 일 번 기림목장 우유가 맞는지 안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대표님 존경스럽습니다.
예.
야, 여러분, 기림목장이 우유만 맞춘 게 아니라요, 순서를 다 맞췄습니다. 순서를 다 맞췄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원테이크로 갔습니다. 절대 주작 아니고요. 야, 이걸 저 맞출까 했는데 어떻게 일, 이, 삼, 사 번 야, 제품까지 다 맞췄습니다. 역시 타고난 우유 장인이십니다. 야, 너무나 대단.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야, 역시 이 미각의 달인들은 확실히 우유의 차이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전 너무 와 소름이 끼치는데요. 피디님 어떠세요?
대단하십니다.
엄지짱?
대단하십니다.
우리 강 피디님은? 아, 엄지짱 얘기해 주십니다. 야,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 기림목장 우유를 맞추는 것도 대단한데, 야, 맛의 차이를 제품 제조사별로 구별을 정확하게 다 하셨습니다. 너무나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마치기 전에 저희 기림목장만의 그 맛의 차이가 확실히 있나 보네요.
예, 좀 더 진하죠.
어, 아, 좀 더 진하다.
육, 육, 그리고 유지방 함량이 높아갖고서는 더 고소해요.
아, 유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에 더 고소하다.
음.
야, 소름 끼치네요. 자, 여러분, 이게 우유의 품질의 차이뿐만 아니라 맛의 차이도 역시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너무나 대단합니다. 흥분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사실 구별을 눈 가리면 못할 것 같은데 역시 이일준 대표님께서 정확하게 잘 구별을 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이런 부분이 재밌었다, 아니면 이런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의견 적극적으로 주시면 반영해서 컨텐츠 제작하는데 적극적으로 저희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사드리고 마칠까요?
예.
자, 기림목장 화이팅!
화이팅!